안녕하세요. 지금 제가 교회거든요. 간단히 좀 보기 좋으라고 화장을 했는데 좀 괜찮은가요? 피부 화장만 살짝씩 했어요. 좀 아침에 너무 아파 보이기 싫어가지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새벽 기도를 왔는데 원래 친구랑 같이 오기로 했거든요. 근데 친구가 빠졌어요. 친구가 빠졌어요. 빠지고 혼자 와서 기도를 하는데 좀 최근에 씁쓸한 일도 많이 있고 인간관계로 많이 힘들어서 하나님한테 내가 어떻게 살았으면 좋겠냐, 우리 가정이 좀 쓰임 받았으면 좋겠고 친구네 그리고 저와 갈등이 있는 사람의 가정에도 하나님의 쓰임 속에서 축복을 누리며 살았으면 좋겠다고 기도를 드렸습니다. 이렇게 제가 새벽에 나와가지고 기도를 하는 이유는 하면은 마음이 편해지거든요. 사람들은 저를 무시하는 게 가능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저를 무한하게 사랑할 수 있고 또 사심이 없으세요. 그래서 제가 더더욱 하나님을 믿고 의지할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하나님의 보좌 속에서 축복을 누리시면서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